지금 입장을 다 했어요. 이 경기장 안에 지금 어, 영웅시대 팬들이 이렇게 쭉 입장을 거의 다 마무리를 한 것 같아요. 엄청 크고 엄청 많이 왔죠? 음, 네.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어마어마합니다. 어마어마해. 아, 이렇게, 이렇게 오시는 분들이 하나씩 질서정연하게 자리를 찾고 앉아 있어요.
성공을 향해 나아가야 할 때 저는 언제나 다시 돌아보고 진도하고 고집세우고 선택하는 믿으니까요.
너무너무 성숙된 그런 관람객들인 것 같아요.
티에스 친환경 식생경 프로그램 간장입니다.
우리 영웅시대들이. 음, 영웅이.
간장 레벨을 올리다, 대한민국 간장을 올리다.
음, 이거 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많아요. 어, 세상에.
역시 햇살 담는지 간장의 레벨.
너무너무 많죠? <laughs>
눈부신 나를 만드는 눈부신 아름다움은 테라웨이크.
저 앞에 멀리도 보여드리고 싶은데, 어, 멀리.
어제보다 오늘 더 아름다워지는 나를 위한 total beauty solution 테라웨이크.
아, 끄자, 이제.